자, 겨울철 난방비 아껴주는 뽁뽁이. 이거 제대로 붙이는 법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 혹시 뽁뽁이 붙였는데도 왜 우리 집은 계속 춥지? 하셨나요? 아마 유리창이 아니라 진짜 범인을 놓치고 계셔서 그럴 거예요. 이거 제대로만 해도 실내 온도가 2도에서 3도나 올라갑니다. 첫째, 무조건 물로만 붙이세요. 테이프 쓰면 나중에 자국만 남잖아요. 유리창 깨끗하게 닦고 분무기로 물을 진짜 흠뻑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올록볼록한 면을 유리에 착 붙이면 자석처럼 딱 달라붙어요. 둘째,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창틀 틈새예요. 사실 찬바람은요, 유리를 뚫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작은 창틀 틈으로 다 들어오거든요. 두꺼운 패딩 입고 지퍼 열어놓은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뽁뽁이 붙이고 나서는 반드시 문풍지 같은 걸로 창틀 틈새를 꼼꼼하게 막아주는 게 핵심입니다. 마지막 셋째, 붙이는 위치도 중요해요. 이중창 쓰시는 집 많죠? 그럼 바닥 쪽 창문 말고요. 우리 몸이랑 가까운 실내 쪽 창문에 붙여야 단열 효과가 훨씬 훨씬 좋아져요. 기억하세요. 올겨울 난방비 절약은 유리가 아니라 창틀의 틈새를 막는 데서 시작됩니다.